아지야, 오랜만이야. 아리 오빠가 몇 날 며칠을 이 껌껌한 불 꺼진 가게 안을 쳐다보면서 아지 너 보고 싶어서 엄청 기다렸단다. 아지야. 아, 예뻐. 아지야. 오빠가 너 엄청 기다렸어. 아리야.
미치겠다.
응. 또 검사하냐? <laughs> 아지 까꿍.
들어갔다.
아리 나와? 아리야, 아지 보러 왔으면 아지를 봐야지. 어디 들어가니 너. 아지야. 아유, 좋아. 아지. 여자친구한테. 아자. 한아리 엄마 봐봐. 거기 들어가지 말고 나와. 한아리. 아지 까꿍. 너무 잠 많이 잤어. 아지야. 아리야. 뽀뽀 한번 해, 둘이. 오빠랑 뽀뽀 한번 해, 아지. <laughs>